자, 거기 어휘 67번 한번 봅시다. 67번. 어휘 그 67번을 봐보면은, 둘 중에 하나, 이 선택지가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나와 있지. 일단, A번에 predictable. 이 predictable이 뭐야? 예측 가능한 이 말이겠고, 이 unpredictability가 예측 불가능이 되겠고, excited, 그 다음에 frustrated. Frustrated가 뭔 뜻이야?
좌절.
좌절시키다 그 말이고, 이 excited는 뭐 고무시키다, 흥분시키다 그 말이 되겠고, imply는 뭐가 되겠까? 암시하다, 의미하다 그 말이지. imply가 암시하다, 의미하다고, deny가 뭔 말이겠어? 부인하다, 부정하다 뭐 이런 뜻이 되겠지. 그지? 자, 한번 봐봅시다. 자, we notice. 우리는 알아차린다. 우리는 인식을 한다, 알아본다 그 말이야. 뭘 알아보냐? 자, repetition among confusion. 자, 반복. Among confusion. 혼돈 속에서도, 이 혼돈 속에서도 반복을 어쩐다? 알아차리고. 이 그러니까 혼돈 아주 대단히 지금 어쩐다? 복잡하고 이런 곳에서도 뭐야? 반복된 것을 알아차리고, and the opposite. 정반대도 그런다 이 말이야. 정반대란 말이 뭐냐? We notice a break in a repetitive 뭐야? 패턴. 자, repetitive pattern 이거 뭐야? 반복적인 패턴. 반복적인 패턴에서도의 break, 단절을 또 알아차린다 그 말이야. 다시 한다. 우리는 혼돈 속에서도 반복을 어쩐다? 알아차리고 반복된 패턴 속에서도 단절을 또 알아차린다 그 말이야. 에이? 자, 그러나 how do these arrangements, 자, 그러나 이러한 배열들, arrangement가 배열이지. 자, 이러한 배열들이, 이? 이러한 배열들이 make us feel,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느끼도록 할까? 이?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느끼도록 만드냐? And 그리고 what about, what about는 how about와 같은 개념이죠. 뭐뭐는 어떠냐 그 말이지. Perfect regularity, 이? 완전한 규칙성과 완전한 chaos, 무질서. 완전한 규칙성은 또 뭐고 완전한 무질서는 어떨까 그 말이야.
말이 좀 어렵지? 좀 이거 생각을 좀 해봐야 할 것 같더라. 예? 우리는 배열 속에서 반복과 예, 뭐 임의성을 찾아내고 완전한 규칙성과 완전한 무질서는 어떻게 느껴질까? We like some, I'm sorry, some repetition, some repetition. 어느 정도의 반복은 우리에게 a sense of security, 안정감을 준다 그 말이야. A sense of security. 예? 자, 어느 정도의 반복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준다. In that, in that이 뭐냐? 여러분들 그 문법에서 할 때 이야기했지. In that, that이 불완전한 문장인 관계대명사 앞에서는 절대 전치사가 올 수 없다겠지. 그러지. 근데 that이 접속사로 쓰일 때 유일하게 전치사가 두 가지 올 수 있다겠지. 하나는 in이고 하나는 뭐야? Except였지. 그래서 in that은 밑줄 뭐뭐라는 점에서 이런 뜻이야. In that 알아둬라. 뭐뭐라는 점에서. We know. 이? 우리가 알고 있다라는 점에서 무엇을 알아? What is coming next. 자, 우리가 다음에 무엇이 올지 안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다음에 무엇이 올지 안다라는 점에서 우리에게 어쩐다? 안정감을 준다 그 말이야. 어느 정도의 반복은 뭔 말인지 알겠냐? 반복된 생활, 반복된 것이 계속되면 아, 다음에 뭐가 오겠지. 다음에 뭐가 오겠지. 무엇을 줘? 안정감을 준다는 이야기야. 이? 안정감을 준다는 이야기야. We like. 우리는 어쩐다? 좋아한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predictable이야, unpredictability야?
Predictable.
Predictability가 되겠지. 왜? 앞에서 뭐라 했냐? What is coming next? 이? 무엇이 올지 안다라는 점에서 어느다 안정감을 준다 그랬잖아. 이? 안정감을 준다겠다 그 말이지. 그래서 우리는 어느 정도의 예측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좋아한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활을 배열한다. 이? In largely, 되게 반복적인 스케줄. 왜? 예측 가능하게 하려고, 이? 예측 가능하게 하려고 반복적인 스케줄을, 이? 자, 반복적인 스케줄 속에서 우리 생활을 어쩐다고? 배열한다 그 말이야. 이? 자, randomness. Randomness는 뭐야? 임의성이지, 임의성. 자, 여러분들 질문 하나 하자. 여기서 randomness하고 바꿔 쓸 수 있는 하나의 단어가 있다면 뭘까? 지금까지 나온 단어 중에.
임의성. Perfect.
Randomness하고 지금까지 나온 단어하고 바꿔 쓸 수 있는 이게 같은 개념이야. 이? 같은 개념으로 쓰이는 단어가 있다면 뭐가 되겠어?
Wait. 잠시만.
Randomness가 뭔 말이 이게 임의성이잖아. 임의성, 무작위. 그러니까 randomness란 단어는 무작위니까 어째?
패턴?
질서가 없다는 이야기 아니야.
아.
그러니까 confusion이죠. Confusion. 문장 맨 위에 있는 confusion. 그럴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또 chaos. 뭐 이런 뜻, 이런 거하고 같은 개념이겠지. 그러니까 그거를 유추할 줄 알아야 돼, 얘들아. 이 단어들이 어떤 단어하고 연결이 되는가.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이야기해 볼까? 그 제일 처음에 나왔던 repetition 나왔지. Repetition하고 바꿀 수 있는 개념이
패턴.
Sense of security, 안정감이 안정감. 반복이 주는 안정감. 그래서 뭐가 돼? Predictability, 예측 가능성이 된다 이 말이지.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이야기 얘들아. 이렇게. 이? 자, in organization or event. 그러니까 조직에서 또는 행사에서의 임의성은, 그러니까 in부터 이벤트까지가 뭐예요? 컴마 컴마로 뭐가 돼? 수식어가 되니까 randomness가 주어니까 s가 되겠지. 자, 임의성은 뭐 challenge, challenge가 뭐 도전적인 것도 있지만 도전적인 건 어쩐다? 사람들이 도전하는 건 어떤 거에 도전하냐? 힘든 거에 도전하잖아. 힘든 거에 도전했을 때 challenge라는 말을 쓰지 힘든 거에 아닌 쉽지 쉬운 거에는 도전이라는 말을 안 쓰잖아. 그래서 challenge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 있어? 힘든이라는 의미가 있어. 이? 힘든, 고달픈, 뭐, 이? 자, 힘들게 하고 and more frightened, 더 무섭다 이 말이야. 더 무섭게 한다. 우리들 대부분에게. 다시 조직에서나 또는 어떤 행사에서의 randomness, 임의성, 무작위 이런 것들은 우리 대부분에게 더 힘들고 더 무섭다 그 말이야. With a perfect chaos, 완전한 무질서, 이? 완전한 무질서를 가지고 완전한 무질서로 인해 우리는 frustrated, excited by having to adapt and react again and again. 몇 번이고 again again 몇 번이고 적응하고 또 react 대응해야 하는 것에 어쩐다고? 좌절하냐 아니면 흥미를 느끼냐?
흥미.
방금 위에서 뭐라 했냐? Randomness가 뭐야? 임의성, 혼돈, 이 무질서. 조직에서 임의성은 힘들고 무섭다 그랬지.
예. 완전한 무질서. 완전한 무질서라는 게 뭐예요? 반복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째야 돼? 적응하고 대응해야 돼. 우리는 아까 지금 어째야 돼 있어?
음,
예측 가능한 것이 있어야 안정을 느낀다 했잖아. 근데 여기서 뭐라 했어? 완전히 무질서야. 그 완전히 무질서란 말은 뭐야? 예측을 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적응하고 또 대응하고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 막 흥분을 느껴? 또라이 새끼지. 정신병자지. 안 그러냐? 그러니까 어째? 좌절이 된다는 이야기야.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해했어 내 말? 거기 들어봐. 얘들아, 지금 내 말 이해하고 있냐? 예? 그러니까 당연히 다시 한다. 임의성이라는 거는 혼돈 또 무질서 이러다 보니까 이 조직에서의 임의성은 힘들고 무섭다 했잖아. 그런데 완전한 무질서, 반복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적응하고 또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째 좌절감을 준다 그 말이야. 이 안정성이 없는 좌절감을 줘버린다 그 말이야. 자, 그러나 이제 여기 이야기는 또 뭐냐? 완전한 규칙성에 관련된 이야기잖아. 이 완전한 규칙성에 관련된 이야기야. 완전한 규칙성은 아마도 훨씬 더 horrifying, 훨씬 더 어쩌다 끔찍한다 그 말이야. 이? 요 말 또 잘 알아먹어라. 이? 완전한 규칙성은 in its monotony, monotony가 뭐야? 단조로움. 이? 그것의 단조로움에 있어서 than randomness is 뭔 말이야? 임의성보다 훨씬 더 어쩌다 끔찍해버린다 그 말이야. 이? 훨씬 더 끔찍해버린다. 그것은 denies, implies. 자, 차갑고 unfeeling, 느낌이 없어. 냉혹하고 기계와 같은 특성을 어쩐다? 부인하냐 암시하냐?
암시.
암시하다 그 말이지. 이걸 내포한다 그 말이야. 차갑고 냉혹하며 기계와 같은 특성을 어쩐다? 내포한다 그 말이야. 예? Such perfect order. 예? 그러나 그러한 완전한 질서가 자연에는 존재하지 않아. 그러지? Does not exist in nature. 자연에는 존재하지 않으며 there are too many forces. 이 많은 힘들, 이 많은 힘들이 working, 작용하고 있다 그 말이야. Against each other. 서로의 힘이 너무 많아. 서로 대응하여 작용하는 힘이 너무 많다 그 말이야. 이? 그러니까 완전한 질서가 없으면 너무 단조로우니까 여러 가지 힘들이 어쩐다? 자꾸 어쩐다고 부딪히고 이 대항한다 그 말이야. 이?
Either extreme, therefore. 그러므로 어느 한쪽의 extreme, 극단은 어쩐다고? 위협적으로 느껴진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아까 뭐라 했어? 완전한 이 무질서도 어쩐다? 사람을 너무 힘들게 하고 또 더욱더 끔찍한 건 뭐요? 완전한 규칙성은 더 끔찍하다는 이야기야. 이? 자, 이거를 지금 다시 봐봐. 반복과 아까 첫 문장에서 뭐라 했냐? 자, 혼돈 속에서도 반복이 있고 이 또 반복적인 패턴에서도 뭐가 있다고? 단절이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완전한 건 없다는 이야기지. 이해가냐? 반복과 임의성, 그 양 극단의 완전한 무질서와 완전한 질서의 위협적 느낌 그 말이야. 지금 이 문장 이해됐어? 이? 이해됐지? 그래서 A번은 뭐가 되겠어? predictability가 되고 B번은 frustrate가 되고 C번은 뭐가 되겠어? implies 이렇게 되겠다 그 말이야. 알겠죠? 20 아니 67번, 2018년 11월 29번. 이 문제는 상당히 어법이라든가 어휘라든가 또 어제 빈칸 문제라든가 이게 상당히 어쩐다? 좋게 이? 여러 패턴으로 나올 수 있는 문제 유형이야. 이? 알겠지? 자, 67번이었습니다.